박수를 보내십시오. 2세트 김상아.
이번 시즌 김상아 선수가 1세트 에버리지가 제일 좋아요. 그런데 1세트를 상당히 큰 긴장감 속에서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지 못했고 부담이 좀 더 커졌겠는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부담감이 좀 커지긴 했을 거지만 그래도 1세트보다는 좀 몸이 풀려있는 상황이어서 조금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지금 초구도 네, 아주 좋죠.
좋아 보여요. 네. 아, 지금 이 초구 치는 거 보니까 부담이 없어 보이기도 하네요.
서브 성공.
네, 맞아요.
예.
큐 끝이 살짝 비틀어지긴 하는데 그건 또 김상아 선수만의 또 본인만의 또 그런 스트로크인 거고요.
네.
무회전 당점을 거의 잘 주고 각도를 잘 보내놨죠. 자, 뒤돌려치기를 얇은 두께로 긴 각도를 만들어줍니다. 조금 두꺼웠는데 각도.
네. 이게 나올까요?
자, 길게 퍼져줘야 됩니다.
오, 자, 자. 아.
아, 네, 조금 두꺼웠어요.
예.
2세트 김가영.
네, 큐 끝이 살짝 왼쪽으로 비틀어지는 게 이제 그립감이 좀 무겁고 자세가 좀 약간 전면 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예. 너무나도 아깝게 이목적구를 만나지 못했고 초구 성공해서 한 점을 챙겨갔습니다. 이제 김가영 선수의 공격.
자, 비껴치기 회전 조절. 네, 좋습니다.
네.
비껴치기 득점.
자세가 약간 불편하긴 했지만 이 정도면 김가영 선수에게는 굉장히 고마운 공일 거예요.
아, 그 정도가 될까요? <laughs> 김가영 선수가 워낙 또 편하게 풀어냈지만 그래도 회전 조절하기가 참 부담스러운 배치였어요.
네. 김가영 선수 시즌 2세트 승률 75%, 2세트 에버리지는 0.988.
그러면 높은 편인 거죠.
1세트, 2세트, 3세트, 4세트 전체적으로 다 1점대예요. 거의.
네.
예. 기복이 없습니다.
아, 지금 이 배치를 코너로 늘 생각으로 쳤군요.
아. 네. 김상아 선수 2점짜리 바라봅니다. 걸어치기.
자, 생각보다는 각도가 길게 나와야 되는데요. 아, 좋습니다.
아, 성공합니다.
뱅 성공.
뱅크 샷 성공으로 2점. 오늘의 첫 뱅크 샷 득점이군요. 김상아 선수.
약간의 느낌 역회전을 사용했을까요? 무회전 내지는 약간 역회전을 사용한 느낌으로 진행을 됐고, 아, 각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네.
자, 연속 득점 기회인데요.
자, 뒤돌려치기가 각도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 공인데요.
길게 포쿠션으로 길게 잘 쳤어요.
자, 긴각도 좋습니다.
아, 좋네요. 예, 성공합니다.
이제 좀 몸이 풀린 것 같은 느낌이죠.
네, 당구에 대한 그 애정이 깊어서 LPBA에서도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있네요.
네, 이것도 좋습니다.
네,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4연속 득점. 열심히 노력을 다 한다는 전제 아래. 오, 지야, 기가 막힙니다.
오, 지금 이 배치를 멋지게 해결해냅니다.
네, 아주 기가 막힌 더블 쿠션 성공하면서 5점짜리 장타.
아, 정말 잘 쳤습니다.
네, 지금 심장의 두근거림이 좀 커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정말 멋집니다.
예.
자, 다음 배치가 조금 난이도가 높습니다. 내공과 일목적구에 키스를 좀 잘 내려보내면서 가야 돼요. 오,
오, 키스는 빠졌는데 공이, 자, 와하,
자, 이것도 좋아요.
4점.
까다로운 공을 연이어서 풀어나가고 있는 김상아 선수. 아우.
아, 정말 키스 타이밍 참 예민한 배치였는데 네, 잘 피해갔죠.
네.
자, 임정숙 선수도 보이고요.
네. 김상아 선수와 임정숙 선수가 같은 지역에서 당구를 꾸준히 쳐왔잖아요.
네, 같은 구장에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세워치기. 아, 지금은 조금 너무 회전이 좀 빠져서 진행을 했죠.
네.
자, 배치가 까다롭습니다. 김가영 선수 대회전이 또 키스의 위험도 있는 상황이에요.
네. 스코어 7대1.
오, 이 공을 오히려 상단 당점을 이용해서 직접 만들어냅니다.
우와. 이게 보통은 밀림이 좀 일찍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지금 이목적구 바로 앞에서 부악 하고 꺾이거든요.
네.
와.
당점을 상단으로 주고 있었기 때문에 대회전을 치는 줄 알았었는데 원투 쿠션 이후에 저렇게 곡구 현상을 만들어내는 거죠.
오.
이제 이거의 가장 큰 관건은 일목적구 두께를 두껍게 쓰지 않는 거예요.
와. 예.
네, 대략 한 절반 정도 두께 언저리에서 투쿠션 이후에 그 밀림이 반응하게끔. 아, 정말 멋진 공 나왔습니다.
아, 정말 마술 같은 공을 한 차례 보여준 김가영 선수.
자, 대회전. 자, 여기서 교차가 돼야 되는데요.
하지만 키스.
아,
자, 키스가 난 건 키스가 난 건데 그 다음 공이 이렇게 찾아옵니다. 이목적구 득점 범위도 굉장히 크고.
네. 득점된 이후에 내 공이 어떻게 쓰냐가 중요한데요.
네.
어렵긴 하지만 일단은 7 배치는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가 일단 가능은 해요. 자, 여기서 교차가 일단 됐고요.
자, 잘 됐어요. 하지만 공이 생각보다 길게 가버렸습니다.
네.
일단 키스 안 나고 근처까지 오면은 좀 마음이 두근두근 할 텐데.
<laughs> 그렇죠.
아,
아쉽게 빠졌고요.
네.
자, 그러면서도 아까 건젤 캐스터가 말씀하신 것처럼 흐름이 약간 김상아 선수 쪽에 좀 있다고 느껴지는 게 배치가 상당히 어렵게 섰어요.
네. 김가영 선수 더블 쿠션인가요?
직접 노리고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횡단보다는.
3로 하지만 투 쿠션 공격 실패하면서 김가영 선수는 3이닝 동안 단타만 2개.
아, 네.
첫 세트를 따냈지만 지금 두 번째 세트 들어오자마자 김상아 선수의 거센 공격을 속수무책으로 자리에 앉아서 지켜만 보고 있는 김가영 선수. 자, 뒤로 돌려치기를 길게. 오, 키스 안 나.
<laughs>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아, 네.
지금 뒤돌려치기가 키스가 너무 위험했습니다.
김가영.
얇게, 짧게. 하지만 운 나쁘면 빠질 수도 있는 공.
자, 힘이 많이 떨어지면서 그래도 걸렸어요.
오, 들어갑니다. 네.
네. 지금 상당히 위험했거든요.
예.
잘 밀어주는 스트로크 느낌이 좀 전달이 되면서 라스트까지 그래도 끝오름이 잘 걸려줍니다.
네.
아우, 위험했어요.
멀리 있는 빨간 공을 향해서 오른쪽 앞돌리기 짧게인가요?
네, 그런 것 같죠. 자, 일목적구와 내공의 교차 타이밍 한번 있어야 되고요. 자, 좋습니다.
오호, 네. 김상아 선수에게 빼앗겼던 흐름을 조금씩 찾아오고 있는 김가영 선수.
자, 그리고 이 멋진 득점 이후에 다음 배치가 아주 좋게 섰습니다.
30 정도로
네.
김가영 선수 빈틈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성공하면서 4연속 득점.
또 너무 일목적구를 세우는데 집중을 하다가 보면 약간의 당점 미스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네.
지금 같은 경우도 두께는 정확했는데 당점이 조금 빠진 듯한 느낌이죠.
네. 네.
자, 김상아 선수는 여기서 도망가야 됩니다. 비껴치기가 괜찮아요.
네.
두꺼워요. 자, 좋습니다.
따라가는 거 순식간입니다. 8대8. 그리고 뒤로 돌려치기 포지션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줬습니다. 일목적구도 돌리고 내공도
키스의 위험도 상당히 큰 배치예요.
일단 공은 힘차게 잘 돌아갔고 키스 안 났습니다.
키스 뺐어요.
아, 이거 저 틈이 수상한데요?
자, 맨 마지막까지. 자, 맨 마지막까지.
와, 들어갔어요.
맞았습니다.
와, 지금 여기서 숨 안 쉬고 지켜본 분들이 한 120분 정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관중석이 거의 꽉 차 보이죠? 아, 살짝 흔들렸습니다.
아, 예.
심판이 정확하게 봤고요. 아, 자, 이거 안쪽으로 안 맞고 들어가면 네, 가능성 있어요.
자, 이 공도 짧게 들어가면 가능성 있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확실히 1세트와는 스트로크가 많이 다르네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비틀려짐은 그 선수만의, 그냥 그 선수만의 스트로크인 거고요.
네.
일단은 짧고 간결한 느낌이 전달이 잘 되고 있죠.
네.
힘이 좀 많이 빠져 보이고.
1세트였으면 이것도 뭔가 팡 하면서 예.
그쵸. 네, 임팩이 좀 세게 좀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지금 이제 좀 긴장감이 좀 풀린 것 같아요.
세트 포인트입니다. 아, 타임아웃을 안 쓰고 있었군요. 그리고 타임아웃이 있었군요. 저도 타임아웃이라는 게 있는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
<laughs>
너무 몰입해서 보느라. 자, 옆돌리기.
옆돌리기가 아닌 것 같아요. 뱅크샷 길게 치는 건가요, 혹시? 옆돌리기를.
아, 그렇네요. 공을 치는 게 아니네요.
네.
자, 여기서 지금 뱅크샷을 쳤어요. 자, 그리고
자, 이거! 야, 이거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자, 이러면 김상아 선수에겐 최악의 시나리오죠.
그렇죠. 아, 정말 노려서 잘 들어갔는데 또 너무나 좋은 공을 김가영 선수한테 주고 말았습니다.
네. 다른 길보다 이쪽이 훨씬 더 좋은 선택이었을까요?
이런 상황은 솔직히 좋다 나쁘다의 얘기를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자신 있게 생각하고 있는 선택을 하는 거니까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거의 근접지까지 갔잖아요.
네.
조금 두껍게 맞아서 그렇지만 다른 배치가 뭐 키스도 많고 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아, 그리고 김가영 선수 잡아냈습니다. 뱅크샷.
결과론적으로는 이렇게 되네요.
네.
세트포인트 김가영 더블 세트포인트.
10대 10. 오늘 김가영 선수 뱅크샷 오면 다 성공시켜요.
네,
이렇게 되면 김상아 선수가 경기하기 참 힘들어지죠.
그렇죠.
원래 이제 언더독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뱅크샷을 더 잘 쳐서 상위 랭커들을 잡는 이런 그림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히려 랭킹이 더 높은 김가영 선수가 뱅크샷을 받는 족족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자, 네, 마지막 1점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앞돌리기 짧게로 갈 것 같아요. 김가영 선수 입장에서 여기서 반드시 끝내야 되는 상황인데요.
2세트 6이닝 김가영 선수의 공격. 앞돌리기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아, 이 공이 좀 깁니다.
이거 넘어간 다음에 그대로 코너 쪽으로 가는 흰 공. 일단 공 하나 코너 쪽으로 가면
두 번째 세트포인트 김상아.
좋은 공 치는 경우들이 많이 나오죠.
아, 참 잘 쳤는데
예.
아직까지 테이블이 좀 내려가는 느낌이 좀 강하네요. 자, 뒤돌려치기 대회전이 좀 위험한 상황이긴 한데 좀 내공이 좀 깊게 들어가 줘야 돼요.
얇게 들어갔고 오히려 길게.
일단 깊게 들어갔어요.
자, 키스 없고 되는 분위기죠.
자, 이거
되는 분위기예요.
네, 들어갑니다.
성공하면서 김상아 선수가 김가영 선수를 상대로 아주 타이트한 경기에서 우위를 점하며 세트스코어 1대2를 만들어냈습니다.
1세트 김상아. 2세트 접전이었습니다. 19분 걸렸습니다만 김상아 선수가 세트를 따내면서 세트 결기했습니다.
오늘 경기 벌써부터 빅게임의 냄새가 솔솔 나는데요.
<laughs> 그러네요.
예.
김가영 선수는 이번 대회 준결승전까지 경기당
자, 마지막 공.
와.
참 저 얇은 두께 참 부담스러운 배치였는데 너무 쉽게
3샷이 3.6개, 김상아 선수는
그렇죠. 예.
쳤어요.
3.0개인데요. 김가영 선수 벌써 7개를 기록하고 있군요.
두꺼운 두께보다 오히려 얇은 두께가 부담이 덜하다는 듯 정말 가볍게 처리를 해내면서 김가영 선수가 한 점 남겨놓고 있는 상황 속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3세트 잠시 후에 진행합니다.